안녕하십니까. 롯데공인TV 박성칠입니다. 오늘은 청도군 매전면 송원리에 있는 싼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2195제곱미터 664평입니다. 먼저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매매 목적물입니다. 이 사진은 100m 상공에서 드론으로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 2차선 도로에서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좌측에는 하천이 물이 조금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 작은 다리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산 쪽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캠핑장인데 지금 현재 성업 중에 있습니다. 왼쪽은 지적도 사진, 오른쪽은 위성 사진입니다. 왼쪽에 지적도 사진을 보십시오. 여기 한 필지 있고 여기 아래쪽에 한 필지, 두 필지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성사진을 보십시오. 오른쪽 위성사진 왼쪽에 보면은 국도가 있습니다. 2차선 도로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오른쪽으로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약간 내려갑니다. 2차선 도로에서 목적물까지는 약 40에서 50m 정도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 땅 오른쪽에 여기 하천이 있습니다. 개울이 흐르고 있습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2차선 도로에서 내려가는 길입니다. 진입 도로폭은 4m 콘크리트 포장도로입니다. 오른쪽에 파밭이 있고 석축 쌓아놓은 곳까지 경계가 되겠습니다. 여기 파밭부터 밑쪽 전봇대까지 경계입니다. 감나무가 심어져 있고 잡초가 무성하게 나 있습니다. 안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동쪽에 있는 하천입니다. 동쪽에서 다리를 건너 물건지로 가보겠습니다. 앞에 전봇대 있는 데서 위쪽으로 파밭까지가 경계 지점입니다. 또한 이 땅의 장점은 일부 하천부지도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밑쪽에 전봇대에서 위에 파밭까지 경계 지점입니다. 석축 쌓여 있는 데까지입니다.
이 영상은 드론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북쪽에서 남쪽 방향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상 120m 상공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이 땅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건폐율은 40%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약 40에서 50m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용도는 캠핑장이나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립니다. 또는 투자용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고 집을 건축할 수 있고 평당 20만원이면 괜찮지 않겠습니까? 서쪽에 2차선 도로가 인접하고 동쪽으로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이곳은 경북 청도군 매전면 송원리 청정지역에 위치한 땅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 밑에 빨간 글자 구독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건 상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경북 청도군 매전면 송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2195제곱미터 664평입니다. 이 땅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건폐율은 40%입니다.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17분 거리에 있고 부산 사상에서 승용차로 1시간 거리에 있습니다. 진입도로 폭은 4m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용도는 캠핑장이나 전원주택 용지로 추천드립니다. 현재 이 땅에는 감나무가 약 15주 정도 있고 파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몽땅 1억 3,300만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이상으로 경북 청도군 매전면 송원리에 있는 싼땅 664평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